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자, 지식산업센터 내에 있는 어, 이제 상가, 어, 상가를 좀 분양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좀 많죠. 예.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다 분양이 되고, 예, 분양이 완료된 곳에 어, 또 입주가 어느 정도 되고, 어, 또 완료가 됐거나 어느 정도 된 그런 상황에서 어, 이제 뭐 미분양권으로 해서 나온 어, 그런 상가, 아, 아니면 또 이제 뭐 선임대 상가가 있죠. 예, 선임대 상가. 왜냐면 이제 상가 같은 거 아무래도 이제 공실에 대한 걱정으로 어, 이제 투자를 좀 꺼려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또 이제 선임대 상가 이런 것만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네, 지식산업센터 내에 있는 이제 선임대 상가, 아, 그곳에 대해서 오늘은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아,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자, 주소지는 이제 서울입니다. 서울. 서울에 있는 이제 구로입니다. 구로. 예, 서울시에 있는 이제 구로고요. 자, 그런 이제 구로에 있는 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자, 분양은 지사는 이제 백 퍼센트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입주도 현재 한 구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입주 구십 퍼센트가 된, 아, 서울에 있는 구로고요. 아, 그곳에 있는 선임대, 선임대. 그 중에서도 이제 지금 현재 이제 해물탕집으로 운영하고 있는 집이에요. 집이에요. 임대가 이제 해물탕으로, 어, 임대가 이제 맞춰졌고요. 어, 지금 현재는 이제 시행사가 갖고 있는 시행사 보유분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곳에 지금 한 분양가는, 분양가는 한 십사억 정도 됩니다. 예, 십사억 정도 되고요. 예, 부가세 포함해서 한 십오억 천칠백만 원 정도, 어, 이렇게, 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계약금으로 해서, 아, 일억 오천 정도 이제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다 이제 준공이 되고 입주가 된 곳이기 때문에 분양을 받고 한 달 내에는 다 잔금을 치르셔야 됩니다. 별도 중도금이 없고, 아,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또 여기 대출은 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어, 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 약간 틀릴 수는 있지만 칠십 퍼센트 된다고 하면은, 아, 이제 잔금 또 이십 퍼센트 자금에서 한 삼십 퍼센트 자금이 더 필요하겠죠. 계약금 십 퍼센트 외에. 네. 그 자금 있으시면은, 네, 자금 있으시면은, 네. 지금 해물탕집이 월 한 오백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아, 예, 월 오백삼십만 원 정도 되고요. 지금 이율이, 대출이율이 한 칠십 퍼센트 받았을 때 삼 점 구 퍼센트, 어, 삼 점 구 퍼센트고, 아, 그럼 한 삼백만 원 또 삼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아, 이제 이자를 제외하고도 월 한 이백만 원 정도, 어, 이제 월세를 따박따박 바로 이제 가져가실 수 있는, 아, 그런 이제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시 구로에 있는 지식산업센터 백 퍼센트 분양 완료된 곳에 있는, 네, 상가, 예, 상가 해물탕, 현재 해물탕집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서만 이렇게 끝났으면은 제가 소개를 안 시켜드렸겠죠? 네. 아, 그 분양알리미 전부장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아주 그냥 제가 거부할 수 없는 아주 좋은 또 혜택까지 더 얹어서, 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 선임대상가 찾으시는 분들 지금 당장 수익이 날 수 있는, 예, 그런 것입니다. 지금 어, 자금은 있으신데 어디다 투자할지 모르시는 분들, 또 선임대 물건 찾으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아주 좋은 물건, 특별한 혜택까지 거부할 수 없는 그런 특별한 혜택까지 얹어서 어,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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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 주십시오. 좋은 거는 아, 다, 다 알아갖고 다 빨리빨리 나갑니다. 그러니까 빠른, 빨리 연락 주시면은, 어, 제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